오늘 설교 제목이 믿음의 생각을 선택하라인데요. 설교를 좀 돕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한 게임은 아니고요. 같이 좀 해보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 컵 안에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하나는 생명이 담겨져 있고 하나는 사망에 담겨져 있습니다. 어느 곳에 생명이 담겨져 있고 어느 곳에 사망이 담겨져 있는지는 저만 알 수 있을 텐데요. 자, 우선에 내가 무엇을 선택하든 나의 선택에 따라서 내가 살거나 내가 죽거나 내가 살거나 죽거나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마음속으로요. 한쪽에는 생명이 있고 한쪽에는 사망이 있습니다. 어느 쪽에 생명이 있는지 마음속에 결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를 드는 겁니다. 잘못 선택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자, 둘 중에 하나를 한번 선택해 보시겠어요? 자, 마음으로 다 선택하셨죠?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랑은 생명이고요. 빨강은 사망입니다. 짠! 자, 박수 치신 분은 사신 건가요? 박수 안 주신 분은 죽으신 건가요? 여러분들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니까 선택하기 어려우셨잖아요. 자, 그러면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 줄 알면 선택하기가 쉬운지 또 한번 해볼게요. 자, 이쪽에는 생명이 있고요. 이쪽에는 사망이 있습니다. 어려울 텐데 잘 보셔요. 자, 둘 중에 하나를 한번 선택해 보시겠어요? 예, 여러분 잘 선택하셨습니까? 제가 보여드리면 이쪽이 이제 생명인데요. 이런 게임을 해보면, 에이, 목사님, 생명이 어디 있는지 모를 때야 선택하기가 어려웠지만 생명이 어디 있는지 아는데 그거 선택하기가 그렇게 어렵겠습니까? 그것은 쉬운 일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의외로 내가 지금 사망을 선택하고 있다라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계속해서 사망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이쪽이 생명인데 이쪽을 선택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의외로 생명을 선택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설교가 이제 막 시작이 되었으니 에이 목사님 그렇지 않을 거예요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설교를 듣다 보면 야, 눈앞에 뻔히 생명이 보이고 사망이 보이는데 생명을 선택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우리 삶의 현장에서 만나게 되는 많은 사건들 앞에서 내가 생명을 가져다주는 생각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사망을 가져다주는 생각을 선택할 수도 있는데 의외로 우리는 사망을 선택하는 생각을 많이 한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통해서 좀 증명해 볼 거고요. 어떻게 하면 보다 더 생명을 좀 잘 선택할 수 있을까라는 관점으로 오늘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생명과 사망 앞에 맞닥뜨리게 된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좀 잠깐 살펴보면은요, 요셉이라는 건강한 청년이 있었는데 때가 되어서 그 마을에 너무 사랑스럽고 이쁜 마리아라는 처녀를 만나서 사귀게 되었습니다. 연애를 하게 되었고요. 아마 사랑이 깊어져서 이제 우리 결혼을 하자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약혼을 하고 난 이후에 이제 결혼식을 올리고 이제 동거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때 당시의 약혼은 오늘날 우리의 결혼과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약혼 이꼬로 결혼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약혼 오늘날로 결혼을 하고 난 이후에 이제 결혼식을 올리고 같은 집에서 살기 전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제 결혼식만 올리면 돼요. 그런데 요셉에게 충격적인 소식이 하나 전해집니다. 그것은 그가 사랑하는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다른 것은 모르겠는데 요셉이 너무 분명하고 정확하게 아는 것은 본인은 마리아와 잠자리를 하지 않았어요. 그것을 요셉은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결혼식을 앞두고 임신을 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아이를 가졌다는 겁니다. 이거는 합리적인 의심이 아니고요. 너무나도 명확한 사실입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요셉은 분명히 알아요. 내가 마리아와 잠자리를 하지 않았는데 마리아가 애를 가졌다.
다른 사람의 아이일 거잖아요. 아마 큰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아, 이거 진짜 영화나 드라마 속에서만 보던 일이 내 삶 가운데 일어나, 인정하기 싫은 사건이 눈앞에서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이때 요셉은 철저하게 이성적인, 논리적인, 합리적인 생각에 의해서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것은 마리아가 부정을 저질렀구나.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 보니까는요, 요셉은 19절을 보니까 의로운 사람이다라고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원어로 보면 의롭다라는 말의 뜻은 강직한 사람, 법대로 사는 사람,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아니하고 공의롭게 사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지금까지 생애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단 한 번도 해를 끼치지 않은 정말 공의로운 삶을 살았던 의로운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뜻밖의 정말 본인의 삶 가운데 일어나지 말아야 될 일이 일어나게 된 거잖아요. 이때 요셉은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 좋을까? 아마 우선은 그 마음속에 마리아에 대한 어떤 배신감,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할 수가 있지? 나를 사랑하지 않았을까? 많은 생각이 몰려왔겠지만 그때 19절을 보니까 요셉은 가만히 끊고자 하는 것을 선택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만히라는 말은요, 혼자 깊이 생각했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아마 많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 생각 가운데 하나는 이때 당시에 결혼을 앞둔 혼인한 약혼을 한 처녀가 임신을 하게 되면은요, 관례에 따라서 돌로 쳐 죽이는 그런 관례가 있었거든요. 그렇게 행할까? 모욕과 수치를 주고 파혼을 할까? 아마 많은 생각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어서 이 모든 것들을 알리지 않고 마리아에게 모욕과 수치 혹은 돌로 쳐서 죽이는 그와 같은 행동으로 앙갚음하지 않고 가만히 끊어야 되겠다, 관계를 끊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잠이 들게 되었습니다. 자, 이쯤에서 이 대목에서 요셉의 의로움을 좀 생각을 해보면 자신은 절대적으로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순결을 지켰는데 여자가, 그것도 자신의 약혼녀가 부정을 저질러서 다른 사람의 아이를 갖게 된 거잖아요. 그가 사람인 이상 요셉이 아무리 의로워도 배신감, 아픔, 상처가 없었다고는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런 상황 가운데 요셉은 대부분의 사람이 그러하듯 사망의 생각에 사로잡힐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마리아를 돌로 쳐 죽여버릴까? 그의 부정을 온 천하에 드러낼까? 아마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요셉이 이와 같은 사망의 생각에 사로잡히지 않고 마리아를 죽이고 난 다음에 내 나머지 인생을 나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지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조용히 끊고자 했다라는 겁니다. 놀랍지요. 자, 현실로 돌아와서 이 성경은 오래전에 나와 관계없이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본문의 사건이 나에게 그렇게 심각하게 다가오지 않을 수 있거든요. 이 본문 말씀이 나에게 더 깊이 들어오기 위해서 우리가 좀 상상을 좀 하면 좋겠습니다. 좀 공감을 하기 위해서 요셉이 나다. 지금 한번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요셉이 나예요. 여러분이에요. 너무나도 사랑했던 여인인 거예요. 너무나도 사랑해서 결혼을 약속한 여인인 거예요. 이제 내일 모레면 결혼식장에서 예식만 올리면 돼요. 행복한 결혼 생활을 꿈꾸면서 아, 이제 빨리 그날이 다가왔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 그 시점에 내가 너무나도 사랑했던 여인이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소식이 들려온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아픔이 전달되십니까? 이 충격이 지금 느껴지십니까? 아니, 결혼 생활을 한 10년, 20년, 30년 하다가 너무 사는 게 지겨워서 바람을 피운 것이 아니고요. 평생의 삶 가운데 가장 행복해야 될 연애, 가장 행복해야 될 결혼을 앞둔 시기에서 내가 그렇게 사랑했던 여인이 바람을 피워 다른 사람의 아이를 가졌다? 이 소식이 나에게 들려왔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여러분, 차분하게 반응할 수 있겠습니까? 금방 내 생각이 온통 헝클어지지 않겠냐고요. 도대체 뭔가 이 여인이 나를 사랑하기는 했던 건가? 어떻게 불과 결혼을 며칠 앞두고 다른 사람의 아이를 가질 수 있을까? 너무 생각이 혼란스러웠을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한도 끝도 없이 무너져 내렸겠지요. 하나님의 공의, 이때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 이런 말이 귀에 들어올까요?
그것이 나에게 도움이 될까요? 결혼을 불과 며칠 앞두고 내 사랑하는 사람이 임신을 했다는데요. 아마 다 귀에 들어오지 않을 겁니다. 온통 그 마음이 사망의 생각에 사로잡혀서 내 인생이 도대체 뭐냐? 자기 인생을 한탄하고 깊은 수렁에 빠질 확률이 클 겁니다. 그럼 그 생각이 자신에게 유익이 되느냐? 유익이 되지 않죠. 생각을 하면 할수록 본인의 아픔은 더 깊어지고요. 사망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알아도요, 생명을 선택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계속해서 내 생각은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는 거예요. 깊은 수렁에 빠지게 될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요셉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온통 사망의 생각에 빠져서 이 약혼을 파혼하고 깨뜨리고 술로 그냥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나머지 인생을 고통 가운데 보낼 것을 요셉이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의로운 사람이어서 가만히 끊고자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쯤에서 처음 했던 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생명, 사망. 내가 요셉이라면 생명을 선택하기가 쉬울까요? 어떨 것 같습니까? 이게 결단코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요셉 사건은 둘째치고라도 그와 같은 큰 충격이 아닌 사건이 내 삶 가운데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작은 마찰들, 트러블들, 사업적인 것들, 인간관계의 어려움들. 그럼 우리는 순간 긍정적이고 창조적이고 생명의 생각, 믿음의 생각을 선택하기보다는요, 보다 더 빨리 사망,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힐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는 야, 생명과 사망이 그렇게 선명한데 당연히 생명을 선택하지라고 말을 하겠지만 아니요. 우리들의 삶 가운데는 어떻게 보면 대부분 사망의 생각, 죽음의 생각을 선택하고 있는 우리 자신을 볼 때가 더 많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요셉은 참으로 의로운 사람이었고요. 사망의 생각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가 보건대 여기까지는 참 요셉이 대단했던 것 같아요. 사람이 착하면, 선하면, 성품이 좋으면 여기까지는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일단 내가 선한 마음으로 가만히 끊고자 선택을 해도 그 마음에 마리아로 인한 배신, 아픔, 상처는 그 마음속에 남아있을 겁니다. 그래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선한 성품도 뛰어넘는 것이 중요한데요. 아마 이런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제가 아시는 집사님 한 분이 예수님을 믿고 신앙이 깊어지면서 성령님과 동행하기를 갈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삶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나가기 시작하는데, 이분이 운전을 할 때 갑자기 확 끼어드는 차가 있으면은요, 막 자기도 모르게 막 욕을 했대. 뭐 운전을 그따위로 하나 막. 근데 이제 성령님에 가까이 하는 것이 느껴지니까는 그렇게 말하는 자기 자신이 좀 불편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반응하기로 결정했냐면, 그런 일이 발생하면 어허 이 사람이 이렇게 반응하기로 결정을 했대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그런 일이 딱 발생할 때요, 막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마음을 누르고 어허 이 사람이 어허 이렇게 반응을 했대요. 잘 되더래요. 그러니까 어느 날 너무 상식밖에 뜻밖의 말도 안 되는 운전자가 나타나서 확 끼어들었는데 그때는 어허 이 사람이가 안 되더래요. 뭐 이런 놈이 하면서 막 XX가 막 나오더래요. 그럼 자신의 성품 가지고 제어할 수 있는 범위가 있습니다. 이것을 뛰어넘으면 누구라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요셉이 그가 가지고 있는 선하고 의로운 성품으로 인해서 가만히 끊고자 한 것은 잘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다라고 한들 마리아에 대한 배신감, 분노, 어떻게 내 삶 가운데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불신, 이런 것들은 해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데, 감사한 것은 요셉이 이 부분을 가지고 많이 고민하고 생각하다가 잠이 들었는데 하나님께서 꿈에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 천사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요셉아, 마리아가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다. 그러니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아라. 이후로 아들을 낳을 것인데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해라. 그리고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을 이루려 하기 위함이다 라고 천사를 통해서 전해 듣습니다. 요셉은 주의 사자를 통해서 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지금까지 자기 이성으로 판단했던 것, 그렇게 판단했음으로 인하여 따라오는 마음의 안 좋은 감정들, 배신감, 분노, 이 모든 것으로부터 건져냄을 받게 됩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너무 괴로웠거든요. 너무 고통스럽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도 다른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주의 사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받고 나서 보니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천사를 통해서 들려진 소식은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거예요. 특별히 이것은 구약의 예언을 이루는 복된 여인으로 마리아가 선택된 놀라운 일이다 라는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이 천사의 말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이란 이런 것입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다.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신뢰하는 것, 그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럼 참 믿음이 있으면은요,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게 돼요. 그러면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자유케 하는데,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을 보니까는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아멘. 요셉에게 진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기 전에는 그의 마음이 요동치는 휘몰아치는 폭풍 가운데 있었을 겁니다. 너무 괴롭고 고통스럽겠지요. 그런데 주의 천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나니, 아, 이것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임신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임신한 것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므로 그 모든 마음의 혼란과 고통으로부터 건져냄을 받습니다. 진리가 요셉을 자유케 했고요. 그것을 요셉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은 천사를 통하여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게 됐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을 해보셔요. 내가 사랑했던 누구가 임신을 했는데 성령으로 임신을 했어요. 나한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해보셔요. 우리들의 반응은 뭘까요? 거짓말이잖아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이제 요셉은 천사를 통해서 이와 같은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믿을 수 없었지만, 그러나 천사를 통해서 듣게 되니 부인할 수가 없어서 이것을 사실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랬더니 진짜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자유하게 되는, 생명을 선택하는 이 선택 끝에 정말 자유함이 찾아오게 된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제가 큐티베이직 세미나를 늘 하면서 나누는 이야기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요셉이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 계시 받지 못했어요. 가만히 끊고자 했는데 마리아가 막 울면서 사정을 하는 거예요. 아니라고. 나는 다른 사람이랑 자본 적이 없다고. 나도 이 일이 어떻게 생길지 모르겠다고 막 울면서 호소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에요. 이게 뭐지? 마음으로는 다른 사람의 남자인 것 같은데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됐다고, 나도 다른 사람이랑 자본 적이 없다고 하니 이게 뭐지? 의로운 사람이니까 그냥 참고 결혼을 했어요. 하나님 뜻을 모르는 상태에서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애를 낳았어요. 어느 날 낳은 아이 손을 잡고 양옆에 내 아내가 이 아이 손을 잡고 길을 걷는데 건강한 청년, 잘생긴 청년이 내 아내 마리아를 보면서 막 웃으면서 길을 가네요. 그럼 여러분, 요셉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혹시 저놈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럼 이게 자연스럽지 않나요? 그럼 여러분, 요셉은 여전히 그 마음의 아픔, 상처, 배신감으로부터 단 한 걸음도 나오지 못한 거예요. 결국은 요셉 가운데 임한 자유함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아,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 안에 구약의 예언의 말씀이 성취구나라는 것을 확신하고 믿게 되었을 때에 그 모든 환경으로부터 자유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셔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요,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기 전까지만 해도요, 요셉이 마리아를 바라보는 관점은 부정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하나님 말씀이 임하고, 아, 이거는 구약의 예언이 성취된 것이구나라는 천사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게 되자 부정한 여인이 아니고요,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는 예수님을 낳는 복된 여인으로 바뀌게 된 거예요. 완전히 관점이 바뀌게 되었지요. 그 중심에 무엇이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속에 들어오고 말씀을 믿음으로 받게 되고 믿음의 생각을 선택하게 되니 생명, 복된 여인으로 관점이 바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 보면 사도 바울에게 아주 큰 고통스러운 병이 있었는데요. 제가 12장 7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이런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원어로 보면은요, 가시라고 표현이 된 것을 말뚝으로도 번역이 가능하답니다. 가시는 작잖아요. 예를 들어서 심장에 가시가 박힌 것과 심장에 말뚝이 박힌 것은 전혀 다른 어감이잖아요. 원어로 보면 가시를 말뚝으로도 해석이 가능한데 그만큼 사도 바울 안에 큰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세 번이나 이 육신의 가시가 떠나가기를 위해서 기도했거든요. 그만큼 힘들었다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아, 지금 나에게는 이 육체의 가시는 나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구나. 나를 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더 하나님을 의지케 하기 위해서 나에게 필요한 것이구나 라고 깨닫게 되자 육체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이것이 떠나가기를 세 번이나 기도했던 그가 이제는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 도리어 크게 기뻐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점이 바뀐 겁니다. 믿음의 생각을 갖게 되자 이게 사망, 너무 싫어, 너무 괴로워 라고 생각했던 육신의 가시가 아, 도리어 크게 기뻐하는 가시로 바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생각은 이와 같은 관점을 바꾸게 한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20장 1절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던 이른 아침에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갈 때 무덤 문을 막고 있는 큰 돌을 누가 돌려줄지 굴려줄지 걱정하면서 갔는데 막상 도착을 해보니까 돌이 옮겨져 있는 거예요. 근데 들어가 보니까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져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반응.
아마도 마리아 이하 여인들이 예수님께서 그동안 하셨던 여러 누누이 반복해서 하셨던 나는 부활할 거야, 나는 무덤에 있지 않을 거야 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진짜 믿었다면, 믿음으로 그 빈 무덤을 바라봤다면, 빈 무덤을 바라보는 순간 아, 예수님 부활하셨구나, 나도 저렇게 부활할 수 있겠구나라는 소망으로 그 빈 무덤을 바라봤을 겁니다. 근데 믿음이 없으니까, 예수님 부활할 것에 대한 그 믿음 자체가 없으니까 무덤을 바라보는 순간 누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근심하게 되는 거예요. 두려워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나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믿음이 생기자 빈 무덤은 소망을 바라보는 무덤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 믿음의 생각을 갖게 되면은요, 내 삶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이 많은 어려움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으로 볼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믿음의 생각을 선택하게 되면은요, 끊임없이 내 생각은 생명으로 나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믿음의 생각 끝에 생명이 있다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시간 사망, 부정적인 생각을 빨리 결정하고 그 생각에 함몰될 때가 많거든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창세기 22장에 있는 것처럼 야곱이 천사와 씨름했잖아요. 살려달라고. 우리도 이와 같은 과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이 사실인 줄 알겠는데 말씀을 다 들어보니 내 인생 가운데 생명을 끊임없이 선택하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 알겠는데 웬일인지 타락한 내가 자꾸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힐 때가 많습니다. 내 마음이 허물어지고 생명을 선택해야 되는데 자꾸 부정적인 생각을 선택해서 극단적인 생각으로 나가는 경우가 많으니 하나님, 제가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끝까지 내 자아를 죽여 하나님이 내 안에 주인으로 살아주셔서 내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 앞에 복종시켜 주심으로 이후로 내가 끊임없이 생명을 선택하는 믿음의 생각을 선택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과정을 겪을 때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눈앞에 펼쳐지는 말도 안 되는 상황 가운데 생명을 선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씩 조금씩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생각을 선택할 수 있는 확률이 조금씩 조금씩 많아지는 겁니다. 한 번에 확 바뀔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와 같은 기도와 노력, 고민으로 인해서 조금씩 조금씩 개선될 텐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드시 우리들의 삶 가운데 믿음의 생각을 선택할 수 있는 역량을 늘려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은요, 어렵지가 않잖아요.
눈앞에 생명과 사망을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눈앞에 뻔히 내가 이 선택 끝에 생명이 있다. 내가 이 선택 끝에 자꾸 내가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히는데 내 삶이 함몰되는데 이거 알잖아요. 이 길 끝에 사망이 있다라는 것 알잖아요. 근데 우리가 자꾸 희한하게도 생명을 선택하지 않고 사망을 선택하고 있는 나 자신의 실체를 좀 바라보면서 하나님, 이제는 내가 믿음의 생각을 선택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함으로 어느 순간 보다 더 수월하게 편하게 계속되는 이 생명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생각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